대체 누구 손이에요?
양말이랑 속옷색 맞춰 입는다던 남자 선배가 있는데 오늘 맨발임. 겁나 신경 쓰여.
진짜 경험이 중요한 게 꿈에서 람보르기니가 나왔거든. 근데 외부는 본 적 있지만 솔직히 내가 내부를 볼 일이 없잖아. 우와 하고 열었는데 걍 소나타였어. 내가 아는 차 내부.
우리 아파트에 주차 잘하는 어린이 있음.
대학교 새내기들에게 보이는 세계. 새내기들이 09학번을 관찰하고 있다. 10학번들이 간만에 과방에 모여있다.
대국민 사과 세트.
크리스마스에 우리가 뭉쳤다. 파리바게뜨와 카카오 프렌즈가 준비한 크리스마스 역대급 콜라보 이모티콘.
퇴근해서 신난 기사님들.
히히, 집에 간당. 집에 가서 배그해야징.
오버워치 하러 갑니다. 딜러만함.
히히, 집에 간당.
집에 가자.
집에 간다.
실시간 됐다. 집에서 compound bow 갖고 놀다가 현관문 뚫어버림. 이거 어떡하냐. 엄마한테 뭐라고 해명하지.
활이 있는데 엄마가 왜 무섭냐?
고양이가 떨어질까봐 걱정. 1층에서 밥 먹고 있으면 식탁 바로 위 난간에서 저러고 노는데 사실 엄청 불안합니다. 고양인데 설마 떨어지고 그러진 않겠죠?
고양이는 저기서 떨어져도 멀쩡하지 않나요?
아니요. 제가 바로 밑에서 밥 먹고 있어서 저 다칠까봐요.
일본어로 궁금해가 뭐지? 궁금해가 일본어로 뭘까?
해에.
맞는 거야? 정확하게 알아가야 해서.
친구 혼쭐 내주고 싶다. 요새 위험심해서 자꾸 신물 올라오고 소화 안 되고 이러니까 친구가 위스키 한번 마셔보라면서 위가 좋아할 거라 그러더만 한번 쭉 들이키니까 아, 내 위장이 여기구나 이게 느껴질 정도로 속이 허하게 올라오면서 오히려 통증이 심해지길래 이거 맞음 하고 물어보니 놈의 친구
위가 좋아하니까 위스키.
이제 하고 자빠졌네. 죽일까 진짜. 의대 다니는 놈이
파스타 했다.
저 돌은 어디에 쓰는 거죠?
돌이 아니고 빵입니다. 간석기 아닙니다.
알림, 더운 날씨에 다들 고생 많으십니다. 다름이 아니라 이번 주 25일 사장님께서 칠순이셔서 아침에 간단하게 축하하는 자리를 가지려고 합니다. 감사패, 고희연 상차림, 2단 케이크, 꽃바구니, 황금 열쇠를 준비하였고 들어간 비용은 급여에서 차감하려고 합니다. 임원분들께서 절반의 금액을 지원해 주셨고 사무실 직원은 6만원씩 차감하려고 합니다. 혹시 다른 의견이 있으신 분들은 문자 부탁드리겠습니다.
재난 영화에서 제일 불쌍한 것. 자유의 여신상. 미국의 자연재해 덮치면 항상 먼저 무너짐. 대게 요리 남은 껍질 재활용. 맛은 좋지만 뒤처리가 귀찮은 대게 간단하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근데 손재주가 좋아야 함.
공대생들이 출발 직전 비행기에서 탈출한 이유. 공대생들이 단체로 비행기표를 선물받고 휴가 가게 됨. 착석하자 기장이 여러분들은 본인들이 만든 비행기에 타고 있다고 발표함. 그 소리를 듣고 학생들이 벌떡 일어나서 비행기에서 내림. 교수님만 빼고 차분히 앉아있는 교수님께 승무원이 물음. 교수님 월.
나는 우리 학생들의 실력을 믿습니다. 이 비행기는 뜨지도 않을 거예요.
신뢰의 미소. 어릴 때 문지방에서 이렇게 노셨던 어르신들 눈치 보지 마시고 나오십시오.
강아지는 행복, 집사는 눈물.
둘 다 바빠져 있었습니다. 급하게 편의점 햇반 사 먹었네요. 우동은 부러웠습니다.
쌀 알레르기 있음님 죄송합니다. 주문 확인 결과 요청사항에 닉네임 써주신 것을 알레르기 있다는 것으로 잘못 인지하고 직원들이 밥을 뺀 것 같습니다. 다음부턴 전화 확인으로 확실히 알 수 있도록.
얘들아, 알바 면접 볼 건데 사장 번호가 011로 시작함. 지독한 놈일 것 같음?
예전에 임신 테스트 앱을 만든 적이 있어. 네가 그걸 다운로드한 다음 앱을 켜고 스크린에 오줌을 싸서 스크린이 젖는다면 넌 애를 가지면 안 되는 사람이라는 뜻이야.
저는 성소수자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과는 다르게 인간 여성을 좋아해요. 생소하시겠지만 취향 존중 부탁드립니다.
동생 귤 까주고 탈진. 나 드디어 해리포터 세계관인가?
운전할 때 힘든 거, 주차, 욕 안 하기, 커피 안 쏟기, 차 안에서 과자 먹는 사람 신경 안 쓰기, 주유소 지나갈 때 가격 안 보기, 옆 차에 강아지 탄 거 안 보기.
이사 때문에 짐 정리하는데 진짜 개쌈 레어템 나왔다. DC 인사이드 정품 마크 박혀있는 디지털 카메라 가방, 카메라도 있음. 엄마 왈 DC 인사이드가 아직 카메라 사이트 시절 회원이었다고. 그 시절에 산 거래. 완고니까 나보고 깝치지 말래.
정교수가 된다면 하고 싶은 일 1위. 중간고사를 내 지식 자랑으로 도배해버리고 학부생들 성적을 작살 내버리는 거임. 그리고 공지사항에 실망입니다 여러분. 하지만 난이도 조절 실패한 제 불찰도 있으니 채점은 후하게 하겠습니다. 라고 공지 띄우면 학부생들 김땡땡 그는 신인가 하면서 찬양하겠지. 하지만 철회 못하게 중간고사 성적은 학기 말에 알려줘 버리고 후하게 채점은 무슨 그냥 기존 채점 기준으로 채점해서 박살을 내버리는 거임. 그리고 항의 메일 오면 그게 후하게 채점한 겁니다. 공부를 열심히 하세요. 답장해버리고 그리고 평균 30점 나왔는데 절대평가 A 90, B 80 기준 적용해서 A 딱 한 명 나와버리고 분노한 학부생들 강의평가 테러하지만 테뉴어라 안 잘림. 그리고 그 A 받은 학생은 대학원 오라고 살살 꼬시고 아, 망상 재밌었다. 이제 공부하러 가야지.
얼죽아 필수템.
떼잉, 얼죽아는 손도 같이 얼어야 제맛인데.
초심 챙겨.
떼잉, 나약하군.
엥, 커피 먹고 후식으로 어른손 깨먹는 거 국룰 아니었음.
정우성 옆에 서면 봉준호도 부끄럼쟁이가 되는구나.
봉준호 저어 저저 저 여우.
본인의 웃긴 사연이나 직접 찍은 사진 등을 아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다음 웃짤동 영상에 소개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땡킹.